안녕하세요. 향원이네 다육입니다. 이 아이는 외두를 합식을 해놓은 매금장미인데요. 이 매금장미 진짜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속에 보시잖아요. 그러면은 하엽이 많아요. 그래서 요거 비 맞은 김에 하엽을 좀 정리를 해줄까 싶어요. 그리고 요 아이들은 지난번에 식재를 해놓은 에오니움 5종인데요. 요거 요 핑크 프린스하고 요 안나는 5월 5일 날 식재를 한 거고, 그 다음에 요거 레드 딤플, 그 다음에 요거 꽃요정, 그 다음에 요거 얘가 이름이 향비? 핑크 향비였었어요. 근데 요것들이 지금 심어 놓은 지 아직 2주가 안 됐잖아요. 그런데 보시면은 아직도 잎장에 물 달라고 하는 느낌은 아직 없어요. 근데 요런 애들은 살짝 아, 물이 고픈가 싶을 정도로 얼굴을 보면은 보이는데 아직까지 저는 물은 안 줘요. 아직 2주 안 됐잖아요. 2주도 안 됐고 물 달라고도 안 하고, 그 다음에 요렇게 옆에서 보시면은 요 잎장 있잖아요. 요 아랫 잎장은 비실비실해서 물을 달라고 하는데 저는 요런 애들이 좀 하엽이 질 때까지 물을 안 줄 생각이에요. 물을 안 줄 생각인데 또 혹시라도 날씨가 더워지잖아요. 그러면은 아예 안 줄 거예요. 그리고 또 요거는 얘는 물을 줘야 되는 시기예요. 물을 줘야 되는데 얘는 조금 하엽 좀 지라고 그냥 제가 내버려 뒀는데, 제가 키우고 있는 애들 중에서 하나 가운데 <laughs> 화분을 떨어뜨려서 가운데 있는 생장점에 있는 애들이 똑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모아 가지고 심어 놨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쪼글쪼글 하잖아요. 그런데 요럴 때 물을 주잖아요. 그러면은 물을 주고 나면 그 다음날 확 살아나요. 확 살아나는 게 보여요. 근데 지금 분갈이 해놓은 요런 애들은 아직 물 주기는 조금 이르니까, 언니들은 또 이제 저보다도 한 2, 3일 늦게 받으셨잖아요. 그러니까는 아직 물 안 주셔도 되니까 벌써 물 준 언니들은 요거 여름에 못 키운다는 거 <laughs> 참고하셔야 돼요. 얘네들은 진짜 봄, 가을에는 물을 왕창 주고, 그 다음에 날이 더워지면은 물 안 주고 요렇게 요 정도의 느낌으로 그냥 계속 내버려 두셔야 돼요. 요 에오니움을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신경이 쓰여서 자꾸 얘기를 하게 되는데, 에오니움은 한여름에 완전 단수하시는 게 애들이 그렇다고 또 말려 죽이시는 거는 안 되고 <laughs> 말려 죽이는 언니들도 있어요. 단수하라고 하면 정 죽을 것 같으면은 서늘한 저녁에 살짝살짝 위에다가 물을 뿌려 주셔야 돼요. 아예 단수를 하기는 하면은 제일 좋은데, 그거는 차광망 밑에서 서늘하게 살고 있을 때 얘기라는 거. 그리고 요런 거 다이 밑에다 뭐 넣어놓고 여름에도 물 좋아하니까 물 주세요 하면은 얼굴 금방 망가져요. 망가지는 거는 순간인데 다시 예쁘게 만들기는 쉽지가 않아요.
이거 매금장미 그때 들어왔었는데 얘네가 하도 펄렁펄렁 해가지고 시집을 못 갔어요. 시집을 못 갔는데 또 이제 그 다음에 보니까는 또 가격이 또 똑 떨어져 가지고 그냥 제가 이렇게 다 심어 놓은 거거든요. 그런데 그때 외두를 이렇게 합식을 해 놓은 거예요. 외두를 합식을 해 놨는데 지금 얘네들은 한 2주면은 뿌리를 내리잖아요. 그래서 2주면은 뿌리를 내리는데 지금 뿌리를 잘 내렸어요. 그래가지고 보통은 분갈이 한 지 3개월이 안 된 애들은 제가 비를 안 맞춰요. 그런데 요 에오니움들은 뿌리를 나무 뿌리처럼 완전히 튼실하게 뿌리를 내려요. 그래가지고 선인장과 다육이하고는 또 틀려요. 그래서 얘네들을 지금 오는 비를 계속 맞추고 있거든요. 계속 맞추고 있는데 하엽도 많이 지고 물을 이제 빵빵하게 많이 주다 보니까는 애들이 비를 어제 진짜 비 많이 왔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애들이 쑥쑥 크는데 얘 에오니움은 균이나 충이 잘 안 와요. 균이나 충이 잘 안 오는데 하엽을 <laughs> 속에 이렇게 하엽이 들어있는 공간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아무래도 여기 아래까지 바람이 덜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지금 요거를 하엽을 좀 정리를 해줄까 하고 데리고 들어왔어요. 근데 또 이제 아침에 나가보니까는 또 얘가 또 엄청 예쁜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심을 때는 애들이 빵빵해가지고 다 못 심었는데 나중에 제가 또 요 위에다가 또 올려서 심어줬거든요. 그런데 보시면은 요 위에는 해를 많이 봐서 애들이 좀 키가 컸어요. 근데 요 뒤쪽에 있는 애들은 지금 이게 해를 못 봐가지고 뒤쪽으로 이걸 화분을 돌려놔야 되는데 또 이제 맨날 그 돌려놓는 거 잊어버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 뒤쪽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납작하게 푹 퍼져 있잖아요. 그래서 요런 애들은 요렇게 자주자주 들여다보고 이제 하엽도 좀 떼어주면은 이제 이렇게 빡빡한 애들이 이제 속이 시원해, 좀 공간이 생겨서 시원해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엽을 좀 정리를 해주는데 여기는 요 두 개가, 요 세 개가 해를 못 봤나 봐요. 요 세 개가 해를 못 봐서 넙대대하고 요쪽에 요렇게 있었어요. 그러니까는 요쪽 애들은 가지런히 지금 잘 자라고 있잖아요. 그래서 가지런히 키워야 되는데 <laughs> 자꾸 이게 해가 뜨는 방향이 같은 방향에서 뜨니까 돌려주고 또 돌려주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돌려줘야 되거든요. 근데 잊어버리고 내버려 두면은 앞에 거는 풍성하게 잘 자라는데 뒤에 있는 애들은 저렇게 그대로 납작해요. 얘 요쪽은 해를 많이 봐서 좀 저기가 됐잖아요. 그러니까는 해를 직광을 봐야 얘네들이 자라는데 필요한 양분을 만들어요. 근데 이렇게 밖에서 노숙을 하고 있는데도 뒤에 해를 덜 본 애들은 납작하잖아요. 푹 퍼져가지고. 그러니까는 베란다에서는 해가 직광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직광이 아니라서 또 이제 얘네들이 자라는데 직광이 필요한 거지. 그 간접적으로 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나 비닐하우스를 비닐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는 해를 안 보는 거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비닐도 천장도 개폐가 되게끔 천장을 해서 애들을 직광을 보여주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언니들도 최대한 직광에다가 내놓고 키우시는 거를 하시면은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그 본연의 색감 있잖아요. 그 본연의 색감을 볼 수가 있는데, 확실히 환경에 따라서 물드는 색도 틀려요. 물드는 색도 틀린데 어쨌든 직광을 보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, 그러니까는 걸이대를 사용을 해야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해가 부족하고 그러면은 얘네들이 푹 퍼져서 못 놔줘요. 벌써 이게 똑같이 심어놨는데 높이가 똑같은데 기자 벌써 이게 잎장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. 그래서 예쁘게 키우려면은 직광이 필요해요. 이렇게 푹 퍼져요. 그러니까 동글동글 해야 되는데 얼굴이. 해를 많이 보면 동글동글 하거든요. 해를 보는 면적을 줄이려고 잎장을 오므려요. 근데 해를 못 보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생장점이 다 보이게 이렇게 푹 퍼져요. 근데 요런 애들이 이제 만약에 이 수분이 말라 있잖아요. 그러면은 타거든요. 근데 이제 밖에 내놓는 애들은 이제 물에 신경을 쓰잖아요. 얘네들이 성장 속도도 빠른 데다가 하엽도 잘 지는 애들이잖아요. 성장 속도가 빠른 애들은 요 먼저 나온 잎장이 나중에 나오는 잎장한테 양분을 주고 하엽이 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부지런히 만져주고 또 수형이 이렇게 망가지지 않게 벌써 노숙을 하고 있는데도 벌써 이렇게 높이가 차이가 나니까 요런 애들은 해를 잘 봐서 짱짱한데 저 뒤에 있는 애는 <laughs> 푹 퍼졌잖아요, 얼굴이. 그러니까는 부지런히 이리 돌렸다 저리 돌렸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해주시면은 요렇게 서로 똑같은 비슷한 사이즈로 자랄 거예요. 요거 지금 다 똑같은 애들 심어 놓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언니들도 좀 신경을 쓰셔서 해를 골고루 보게 해주고, 요렇게 하엽이 생긴데 요 하엽 생긴 거 벌써 띄워줬더니 요 공간이 요렇게 휑해졌잖아요. 그러면은 이 뿌리가 쾌적해요. 뿌리 쪽으로 바람이 들락달락 할 수 있으면은 성장이 더 빨라요. 그래서 얘는 심어놓고 한 번도 하엽을 안 띄워준 애라서 제가 이제 오늘은 조금 한가하고 해서 이렇게 토요일이잖아요. 택배가 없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제가 키우고 있는 애들을 부지런히 분갈이도 해주고, 그 다음에 요렇게 예쁜 애들 또 이제 언니들한테 이제 또 한 번씩 또 보여주고, 이렇게 횡해졌잖아요. 하엽 몇 개만 떼어줘도 그러면은 뿌리 쪽에 얼마나 시원하겠어요. 그 하엽이 있으면은 공기가 안 통하니까 애들이 답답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을, 답답하다고 말은 안 하는데 답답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자꾸 이렇게 이리 만져주고 저리 만져주고 하게 되는데, 어때요? 완전 사이즈가 달라졌죠? 요 위에 있는 애가 해를 많이 보는 애라서 얘는 더 커졌어요. 그리고 또 요 가운데는 제일 큰 사이즈를 심어 놨어요. 그래야지 가운데가 큼직해야지 예쁘니까 큰 사이즈를 심어 놨는데, 이렇게 하엽을 잘 정리를 해주고, 요 하엽이 있으면은 어쨌든 축축해서 뿌리가 쾌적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는 골고루 이렇게 보시고 그냥 <laughs> 이 잡듯이 <laughs> 농장에 갔더니 어떤 사장님이 저기 뭐야, 예전에 레드베리 그거 판매를 할 때였나 봐요. 그래서 아유 사장님은 요 코딱지만한 데다가 이거 어떻게 심어서 키워요 했더니 이 잡는다 생각하고 하나씩 꼽아요 <laughs> 이러는 거예요. 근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혼자 빵 터졌는데, 이 잡듯이 이렇게 잘 들여다보시고 하엽이 있으면은 잘 정리를 해 주셔서 뿌리가 쾌적하게 쑥쑥 클 수 있게, 아직까지는 좀 자라고 있는 시기니까 쑥쑥 클 수 있게 도와주세요. <laughs> 어때요? 겁나 예쁘죠? 자꾸 예쁘다고 자꾸 자랑을 해야 언니들도 아, 우리 거 저렇게 안 예쁜데 하면서 자꾸 신경을 쓰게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, 어쨌든 언니들이 모두 모두 예쁘게 죽이지 않고 올여름 무더워진다는데 잘 있는 거 잘 키우세요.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.